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대리입니다. 최근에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설문조사들을 하고 있는데요. 자동차 옵션 중에 어떤 게 가장 메리트가 있느냐라는 설문에 70%에 가까운 고객님들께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가장 메리트가 있다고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연식도 높으면서 외관까지 아주 뛰어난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르노삼성 SM6 1.6 TCE RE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 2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3만 1000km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조수석 프론트 휀다 한 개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99만원, 999만원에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는 SM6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외관 한번 보시면요. 가장 먼저 가장 선호하시는 화이트 바디로 출고되어 있는 차량으로 가져와 봤고요. 지금 딱 보시면은 화이트 펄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는 더 영롱하고 멋스러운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이 SM6 차량은 출시 당시부터 정말 획기적인 디자인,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차종인데요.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세련된 디자인 가지고 있고요. 신차급 차량처럼 외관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실버 색상의 크롬 라인이나 전면부 그릴 전체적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량 전면부 쪽에는요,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기 때문에 레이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보시면은 진짜 잔기스도 보이지 않고 습기 찬 부분, 백화현상 생긴 부분 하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휠도 보시면은 블랙이랑 실버 투톤 컬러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휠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옆유리 틴팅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이어서 뒷바퀴 보시겠습니다. 뒷바퀴 트레드 상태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뒷바퀴 휠에도 아주 작은 주차기스 제외하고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뒷유리 썬팅 컨디션도 아주 좋고요. 외판이나 리어 램프 전체적으로 봐도 흠잡을 부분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보시면요, 아주 깊고요. 폭도 넓어서 적재 공간을 아주 넉넉하고요. 트렁크 쇼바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청결도 상태도 진짜 너무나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 외관 쭉 보고 있는데요. 역시나 전체적으로 한 바퀴 다 둘러봐도 외판에서 흠잡을 부분 하나도 없이 완벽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데요. 이 멋스러운 SM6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컨디션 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문 열자마자 눈에 들어오는 게 시트 쪽 보시면요, 이렇게 퀄팅 시트 옵션까지 추가를 해주셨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가죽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옆쪽이나 위쪽에도 해지거나 갈라진 부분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시동 걸기에 앞서서 또 하나의 메리트는요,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모두 구비되어 있는데요. 이 르노삼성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키 복사하시면은 19만 5천원이나 듭니다. 20만원 돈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엔진 컨디션은 흠잡을 부분 하나도 없고요. 떨림 같은 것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으로 한눈에 들어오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잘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주행거리 13만 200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하나 없이 완벽하게 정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음성인식 버튼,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고객님들께서 가장 메리트가 있다고 느끼시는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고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면부 쪽 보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로 들어가 있고요. 그 뒤쪽으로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겠습니다. 8.7인치 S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현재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 방향에 맞게 지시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운전석과 조석 모두 열선 시트뿐만 아니고 통풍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stop and go, 자동주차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스피드 limiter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석 모두 전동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는 이 중형 세단 QM6 2017년식인데 999만원입니다. 정말 금액으로는 비교할 바가 없을 정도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 외부, 실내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2열 시트도 이렇게 퀄팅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헤드룸 공간이나 legroom 공간 나무랄 데 없이 정말 넉넉합니다. 그리고 armrest 쪽 보시면요, 좌우측 모두 열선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QM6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옵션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빠져서는 안 되는 옵션 8.7인치 S링크 옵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내외관 컨디션, 엔진 미션 컨디션도 정말 좋은 차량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요, 복합연비가 12.3km 나오는데요. 중형 세단치고 굉장히 준수한 연비 효율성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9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진짜 옵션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고 디자인도 정말 뛰어난 이 SM6 차량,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보고 싶은 차량, 시세가 궁금한 차량 있는 고객님들 저희 군대리카 사이트 방문하시면 실매물들로만 아주 간편하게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